여러분의 영상이 좀 옛날 느낌이 난다면 지금 뭔가 놓치고 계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AI 영상 트렌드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바로 초개인화 콘텐츠입니다. 올해 영상 트렌드는 바로 생성형 AI 영상입니다. 여러분의 관심사를 분석해서 취향 저격 영상을 만들어주는 AI. 상상이 가시나요? 정말 대단하죠? 마치 나만을 위한 맞춤 옷처럼요. 두 번째는 AI 협업 도구의 대중화입니다. 광고부터 유튜브 콘텐츠까지 런웨이나 카이벨 같은 툴들이 영상 제작 속도를 엄청나게 빠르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누구나 전문가처럼 고퀄리티 영상을 뚝딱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빨리빨리. 문화가 자리 잡은 우리나라에 딱 맞는 기술이죠. 더 이상 완벽한 영상을 위해 몇 달씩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실시간 생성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입니다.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해서 라이브 콘텐츠 품질을 한층 높여줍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이든 양방향 소통 방송이든 마법 같은 AI 기술이 실시간으로 펼쳐집니다. 마치 홍대 길거리 공연처럼 생생하고 역동적인 영상 제작이 가능해진 거죠. AI 영상 혁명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도 이 흐름에 함께 하세요. 지금 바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콘텐츠 제작을 시작해 보세요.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AI 영상 트렌드를 맞이할 준비 되셨나요? 함께 멋진 콘텐츠를 만들어 봐요.